지난 시간에 이제 도커가 뭔지에 대한 설명을 들었고, 그래서 좀 더 오늘은 좀 더 도커 실질적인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는 설명인데요. 일단 그 도커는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듯이 이제 컨테이너라는 걸 이제 사용하죠. 이 안에 이제 프로그램이 들어있잖아요. 이 안에 이제 기본적으로 도커 엔진 위에서 작동을 하고요. 그리고 도커 엔진은 이제 그 리눅스 운영체제 위에서 이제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눅스가 아닌 시스템에서는 이 리눅스 운영, 운영체제를 가상 머신을 사용해서 제공해야 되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일단 이제 그 컨테이너 안에는 소프트웨어, 그 우리가 쓰는 프로그램 말고도 가, 그 운영체제와 비슷한 것이 들어있다고 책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야, 리눅스, 그러니까 운영체제면 운영체제지 비슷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이 우-, 그 리눅스는 기본적으로 이제 커널과 그 주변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주, 이 주변 부분이 하는 것이 이제 소프트웨어가, 아, 그러니까 커널과 통신하도록 도와주는 부분이고, 이 커널이 실질적으로 이제 하드웨어와 커뮤니케이션을 해서 작동을 하게 되는 부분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컨테이너 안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런-, 리눅스 커널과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위한 어떤 리-, 그 주변 부분, 리눅스의 주변 부분이 들어있다. 그래서 그 비슷한 부분이라고 설명을 뒤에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컨테이너 안에 이제 그 각 컨테이너 안에 리눅스 그 쉘 밖에, 밖에 있는 비슷한 것들이 들어있고, 걔네들이 이제 그 안에 있는 다른 프로그램들과 이걸 통해서 리눅스 운영체제를 통해서 그 뭐 명령을 주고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근본적으로 리눅스 운영체제가 무엇을 하는 것이냐라고 하면, 방금 설명드렸지만 사실은 이게 어떤 소프트웨어라고 하면 이 운영체제가 그 소프트웨어의 명령을 실제 하드웨어로 명령을 전달할 때 그 얘가 하드웨어가 알아먹을 수 있도록 프로그램의 명령을 이제 디테일하게 바꿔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실질적인 핵심 부분은 이제 커널이라고 부르는 거고, 소프트웨어는 이제 그 커뮤니케이션을 커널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이 주변 부분과, 주변 부분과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거고, 그랬을 때 이제 도커는 이걸 어떤 식으로 구현을 했냐면, 이제 커널과 이 주변 부분을 떼어내서 이 도커 엔진이 뭐 일종의 그 자바의 버추얼 머신처럼 이제 어떤 컨테이너가 여러 개 있더라도 이걸 통해서 커널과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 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근데 확실한 거는 리눅스용 요 도커는 결국 이제 그 다른 어플리케이션을 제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커에서 제공되는 모든 소프트웨어는 그 요런 구조로 돼 있고 리눅스용 소프트웨어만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뭐 맥이나 윈도우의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올릴 수가 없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좀 단점이긴 한데 뭐, 그러니까 뭐 현재 그렇게 지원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래서 만약에 윈도우하고 맥에서 도커를 구현을 하려면 일- 일단 그, 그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상 엔진, 혹은 뭐 하이퍼바이저라든가 하이퍼브이나 뭐 그러니까 그 뭐 가상 머- 머신 위에 리눅스를 일단 올리고 그 위에 도커 엔진과 컨테이너에 있는 구, 로 구성되어 있는 이런 식의 구조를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아마 근데 윈도우는 이렇게 하더라도 아, 근데 V, 브이에스엘투는 또 다르려나? 일반적인 가상환경 그 하이퍼브이나 이런 쪽에서는 크게 하드웨어 성능이 백 퍼센트 못, 백 퍼센트 못 낸다 뭐 이런 얘기 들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모르겠네요. 낼 수도 있으려나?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나온 얘기가 이제 이미지 얘기인데요. 이미지는 일종의 어떤 빵틀, 붕어빵틀이라던가 여기서는 이제 그 프라모델의 어떤 금형, 로봇, 로봇 장난감의 금형 같은 역할을 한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 이미지를 사용해서 이제 이렇게 금, 그 실제 장난감을 만드는 이런 비유로 그 이미지, 도커의 이미지와 컨테이너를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금형으로 다양한 여러 개의 플라스틱 모- 로봇 장난감을 만들어낼 수 있듯이 이미지 하나만 있으면은 컨테이너를 손쉽게 어, 다양한 도커 환경에서 아주 손쉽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이미지를 만든 다음에 이미지 컨테이너 만든 다음에 컨테이너를 또 수정한 다음에 살짝 수정을 한 다음에 얘를 다시 이미지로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요걸 요 이 비유에 따르면 이제 로봇을 약간 수정한 다음에 이걸로 다시 금형을 만드는 금형을 뜨는 것처럼 컨테이너에서 이미지로 바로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일종의 그 쉽게 배포하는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떤 사람이 이제 이미지를 컨테이너로 만들었다면 다른 사람이 그거를 개조해서 이제 그 개조한 걸 기반으로 다시 이미지를 만들어서 그 이미지로 이 개조한 컨테이너를 복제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주 손쉽게 이 컨테이너를 수정해서 다시 배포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복- 배포하는 게 아니라 이걸 이미지 파일로 떨군 다음에 그걸 다시 배포하는 형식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요걸 사용하면 이제 이미지를 가지고 만든 컨테이너를 이제 다양한 서버 위에 옮길 때 이 컨테이너를 그대로 옮기는 게 아니라 이 이미지를 바꿔서 이미지 파일을 이제 배포하는 것만으로도 손쉽게 컨테이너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예를 들어 뭐 이쪽에 서버가 약간 문제가 있거나 확장을 해야 된다고 했을 때 얘를 이제 뭐 내가 약간 수정 컨테이너 기존 걸 받아가지고 수정해서 그거를 이제 이미지로 만들어서 배포해가지고 혹은 뭐 요청이 있을 때마다 배포해서 예를 들어 뭐 이런 거죠. 그 사실 저희 그 회사에서 쓰는 방법인데, 뭐 예를 들어 어떤 개발용 그 환경 이미지 만들어 놓고 뭐 신입사원이 들어오거나 뭐, 뭐 다른 부서에서 사람이 왔어. 그래서 그 사람이 개발 환경에 달라고 해. 그럼 이제 요 이미지에서 그 사람 계정으로 이제 컨테이너를 하나 만들어서 올려가지고 이제 가상 머신 올려가지고 제공해주는 뭐 이런 식의 손쉽게 그 업무 그 공유 환- 개발 환경을 공유해서 여기 회사에서 쓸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도커 허브를 통해서 이제 다른 사람이 만든 이미지를 받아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의 형태가 되고 로그인해서 보시면은 그 막 엄청나게 많은 수의 도커 이미지를 보실 수 있는데 걔네들을 이제 그 인터넷에서 받아가지고 그냥 그냥 갖다가 꼽아가지고 컨테이너 만들어서 쓸 수도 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뭐 AI 그 개발 환경 같은 경우도, 경우도 이제 어떤 개발자가 자기가 쓰려고 이제 만들어 놓은 환경을 도커 컨테이너를 임의로 바꿔서 올려두면은 이제 그거 그거를 이제 제가 받아가지고 쓸 수 있거나 뭐 이런 식의 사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여러 개, 뭐 개발 환경 설명을 드렸지만 여러 개 소프트웨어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이제 거기에 해당하는 거고, 아, 나는 이제 그 뭐 어떤 서비스 운영하겠다 그러면 서비스를 필요한 부분에 쪼개서 어디는 웹서버고 어떤 어디는 데이터베이스고 이런 식으로 쪼개 가지고 이렇게 넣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개가 포함된 경우도 있고 하나만 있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아예 그것도 없어. 그냥 아예 그냥 거기에 우분투만 올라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분투 버전별로 올라가 있는 다른 거 없이 그냥. 그래서 우분투 버전별로 올라가 있는 거를 가져다가 소프트웨어는 없지만 운- 운영체제만 올라가 있는 걸 가져다가 하나만 넣거나 여러 개를 넣거나 해서 이제 그렇게 식으로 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오에스별로 오에스만 있는 이미지도 있고 여기에 이제 뭐 이것도 버전별로 배포판별로 막 다- 엄청 다양하게 엔간한 건 다 올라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게 다를 경우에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제 제가 뭐 각자 원하는 방식으로 이제 그 버전을 사용하죠. 예를 들어 뭐 그, 그 뭐 아파치 같은 경우에도 아파치 버전별로 있으면 원하는 오에스를 골라가지고 거기에다 아파치를 깔아서 쓰거나 아니면 이미 깔려 있는 걸 쓰거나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이렇게 배포판의 버전, 이렇게 배포판이 달라지, 배포판의 버전이 달라지면 안에 커널도 약간 수정이 가잖아요. 그러니까 안에 커저, 커널에 뭐 차이가 있거나 배포판에 어떤 차이가 있는 거 상관없이 원하는 소프트웨어와 그, 그 페어를 맞춰가지고 쓸 수 있다라는 거고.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이런 식으로 유명한 거 있잖아요. 이런 유명한 건 이제 공식 계정이 있어서 거기서 올라오는데 이제 누군가가 이걸 약간 좀 바꿔가지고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공식 이미지는 도커에서 배포, 직접 배포하거나 아니면 해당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곳에서 이제 기업이나 이런 데 제공하는데 이런 거를 좀 믿을만 하죠. 근데 이거를 그 개인 사용자가 이걸 커스텀해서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 일단 좀 주의를 해야 되는데, 뭐 그것도 이제 사- 다운로드 숫자나 추천 숫자가 다 있기 때문에 그걸 보고 어느, 어느 정도, 어, 이거 정도 많이 받았으면은 믿어도 되지 않을까라고 스스로, 물론 이제 그 책임은 자기 스스로 지는 거겠지만, 그, 그런 식으로 이제 다른 사람들의 어떤 리플이나 이런 거 보면서 판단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한 컨테이너 안에 모든 어떤 웹서버, 이 웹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도커 안에 다 있는 걸 받아 이- 올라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버전별로 내 이 도커 안에 이런 걸 넣었는데 각각의 버전이 뭐야라고 이렇게 써 있는 게 있거든요. 그런 걸 사용해서 그냥 하나에 받아 써도 되고, 그게 아니면 이렇게 쪼개져 있는 걸 받아가지고 제가 원하는 그 버전별로 받아서 버전별로 받아가지고 이제 컨테이너 각자 만든 다음에 써도 되고, 그건 뭐 취향의 차이긴 한데 어, 오른쪽 게 좀 더 귀찮지만은 예를 들어 특정한 version up을 한다거나 할 때 얘는 이제 그게 다 연결돼 있고 <clears throat> 각자 간의 어떤 또 라이브러리 dependency가 있을 수도 있는 반면 얘는 경우는 다 독자적으로 돼 있으니까는 특정한 부분, 부분을 어떤 어, 어떤 이유로 이제 업데이트를 해야 될 경우에 얘가 오른쪽이 좀 더 확장성이나 범용성은 좋지 않나라는 생각은 들지만 귀찮죠. 예, 귀찮습니다. 관리하기. 그래서 뭐 근데 이제 그리고 이제 업데이트 얘기가 나오는데 이제 컨테이너 안에 소프트웨어도 어차피 버전이 있고 걔가 또 버전이 계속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업데이트를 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얘를 이제 컨테이너를 수정해서 업데이트를 하지 말고 그냥 옛날 거는 그냥 버리고 그냥 새로 받아가지고 써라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뭐 얘가만 업데이트 하고 싶으면 얘만 업데이트 옛날 거 버리고 새로 요것만 갈아 끼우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컨테이너라는 거는 어떻게 일회용, 일회용, 일회용품이다. 그 이미지 기반으로 그때그때 만들어 쓰는 거고, 그 이미지가 바꾸고 싶으면 업데이트를 하지 말고 새로운 이미지로 컨테이너를 만들어 써라. 이런 개념을 제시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컨테이너는 이제 컨테이너를 만들고 실행하고 종료하고 폐기하는 이게 이런 주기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일회용이기 때문에 이미지를 가지고 컨테이너를 만들면 그다음에 컨테이너를 이제 더 이상 운영을 안 하면 이거 그, 그 안에 있는 설정 같은 게 내가 했던 게 다 날아가요. 물론 안, 날, 안 날아가게 설정할 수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기본적인 라이프 사이클로는 이런 식으로 일회용이야. 만들 때마다 이제 이미지로 이제 런 시킬 때마다 그때그때 만들어서 그때그때 쓰는 버리는 경우. 그러면 예를 들어 뭐 프로그램 쓰는데 내가 안에 있는 코드나 데이터 같은 거 다 어떻게 할 거예요? 이제 쓰고 버리고 하면 이제 다음번에 쓸 때 없어지면 그동안 작업한 게 다 날아가잖아요. 그걸 막기 위해서 이 소스 코드나 데이터는 이제 그 마운트를 시키거든요. 이제 그 도커 이미지를 가지고 컨테이너를 이제 띄울 때 그 호스트 컴퓨터의 특정한 폴더라던가 혹은 외부의 데이터베이스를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삼바나 이런 거나 뭐 아니면 마운트 시켜가지고 그 안에 있는 호스트의 디스크에 데이터를 다 저장하도록 혹은 소스 코드를 저장하도록 세팅해놓고 사용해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얘를 쓰고 버리더라도 같은 설정에서는 같은 어떤 코드나 이런 데 가져와서 실행을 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한다. 근데 요거를 이제 이해를 못하고 쓰다 보면은 여기에다가 막 파일 남기고 막 하다가 이거 갑자기 또 뭐 날아가고 하면은 네, 낭패를 보게 되죠. 그러니까 그런 마운트 설정 이 뒤에 다, 다 나오겠죠. 다 나올 텐데 그런 부분을 좀 염두하고 구조를 짜야 돼요. 그래서 이제까지 이제 뭐 이런 도커의 구조와 성질 및 그 장점을 이제 성질을 이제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 앞 일 장부터의 내용을 정리해 놓은 건데 이제 뭐 컨-, 도커는 기본적으로 컨테이너를 사용해서 각 컨테이너, 각, 각 컨테이너별로 환경을 이렇게 격리할 수 있고, 이 독립된 환경 안에 프로그램하고 뭐 여러 개 이렇게 만들 수 있고, 이미지를 또 만들 수 있어서 이걸로 쉽게 이동을 하거나 똑같은 컨테이너를 쉽게 복제, 복사해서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뭐 이 이미지를 또 그 도커 허브에 저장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그, 그, 그 공유도 할 수 있고, 또 거기 있는 거 내가 받아와 가지고 쉽게 이미지를 만들거나 또 바꿔치기나 업데이트 같은 것도 컨테이너를 직접 해주는 게 아니라 이미지를 바꿔쳐서 할 수 있고, 또 이제 또 커널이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커널과 유사한 것들이 이제 커널 자체는 또 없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하드웨어 단에는 호스트와 커뮤니케, 커뮤니케이션을 그냥 하기 때문에 그 구조 자체가 굉장히 심플해서 커널, 컨테이너 자체도 굉장히 저용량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이렇게 뭐 할 수 있고, 뭐 배포판 뭐 이런 것도 쉽게 바꿀 수 있다.
산다라박이니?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걸 조금 풀어놓은 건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환경을 격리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개의 컨테이너를 뭐 독립적으로 띄워가지고 뭐 동일한 어플리케이션도 원하는 대로 개수를 막 이제 막 만들 수, 띄워놓을 수 있고, 이미지도 쉽게 만들 수 있고, 또 컨테이너에 커널을 포함시킬 필요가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가볍다. 배포판도 원하는 걸 그냥 다 갈아 끼울 수 있다. 또한 그 도커의 장점은 이제 한 대의 물리 서버 여러 대의 서버를 이제 원하는 수만큼 막 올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서버 관리도 굉장히 쉬워지는 거죠. 그래서 손쉽게 없애고 버전업도 쉽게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기존의 서버 관리에서 있었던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고, 또 그런 명령어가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리눅스에 대한 디피, 디테, 아주 깊이 있는 서버 운영에 대한 깊이 있는 운영 이해가 없더라도 이 명령어 몇 개, 도커 명령어 몇 개만 이해를 하면은 이 서버를 수십 개, 수백 개를 띄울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단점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소프트웨어가 리눅스의 한정이라는 거죠. 뭐 윈도우나 맥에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나 이런 거는 쓸 수가 없고, 유닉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얘네들이 그 한 대의 호스트 여러 개 막 올리게 되면은 이제 호스트에 문제가 생겼을 시에 이제 모든 컨테이너에 영향을 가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물리 서버 이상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서버 영향을 받기 때문에 물리 서버 망가지면 다 영향을 받고, 그리고 이제 컨테이너를 이제 여러 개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뭐 어차피 계속 계속 주구장창 띄워놓을 거면 그냥 물리 서버 그냥 띄워놓고 쓰면 되지, 뭐 굳이 그때가 뭐 이 귀찮은 세팅을 다 해야 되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막 동적으로 서버를 내리고 올리고 하거나 뭐 계속 배포판을 바꾸고 뭐 계속 뭐 뭔가 바꿔야 되는 이런 거 없이 내가 그냥 내 서버는 그냥 몇 개 정해놓고 그냥 그것만 쓸 거야 라고 하면 굳이 도커를 써야 되나. 또 이 왜냐면 또 도커 엔진을 돌리는 어떤 레이어가 어떤 가상화 레이어가 하나 올라가게 되면 어쨌든 그 그거에 따른 오버헤드가 발생하기 때문에 성능을 갉아먹거든요. 그래서 막 이런 어떤 그런 도커에 대한 니즈가 정말 있는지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하지만은 제 생각에는 개인 사용자 입장에서는 그냥 배포판을 누가 만들어 놓은 거, 왜냐면 세팅 같은 거 되게 귀찮긴 하거든요. 막 그런 개발 환경 세팅이라던가 어떤 어떤 물리 서버 세팅 같은 거를 제가 직접 하려면은 그걸 하기 위해서 그것도 검색해보고 찾아가지고 막 그게 되게 귀찮, 물론 하려면 할 수 있는데 귀찮거든요. 근데 그거를 그냥 간단하게 명령을 몇 개를 빽빽빽 받아가지고 쓰는 법만 아는 거랑 내가 직접 깔아가지고 이게 하는 거랑은 뭐 좀 차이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리고 이제 뭐 주, 주 용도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희 팀에서도 이렇게 쓰는데 사용자의 동, 그 새로운 뭐 온 사람이나 여러 팀원들 간에 환경을 이렇게 동일하게 환경을 손- 손쉽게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뭔가 베타 테스트, 베타 테스트 해야 될 상황이 있잖아요. 어떤 프로그램을 런칭하다거나 어떤 서비스를 런칭한다거나 했을 때 이제 그 부분을 이제 그 격리된 환경을 사용해 가지고 그 안에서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제공하고, 그리고 뭐 동일한 서버가 여러 대 있을 때는 이제 서버 비용이 많이 드는데 이 경우에는 여러 개 있는 경우에 어떤 손쉽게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할 수 있다 라는 걸로 정리가 될 수 있겠네요. 네, 여기까지 됐고요. 혹시 질문 있으세요?
아, 잘 들었습니다. 그, 저희가 지금 도커를 그럼 공부하는 이유가
음, 네, 네.
어떤 걸 활용하기 위해서, 그, 지금 아까 말씀하신 뭐 물리적인, 혹은, 아, 물리적인 게 아니라 팀원 모두가 동일한 개발 환경을 제공하는 이점 때문에 우리가 도커를 배워.